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가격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에스케이엔카, 케이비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더욱더 저렴한 가격으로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고정 댓글은 물론이고요. 지금 이쪽에 잠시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많은 분들의 문의가 있었고 실제로 계약도 많이 해주셨던 차량이기도 합니다. 바로 볼보 자동차 S 구십 차량인데요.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이 시점에서 전국 유일무이한 매물이기도 해요. 딱 한 대 남아있습니다. 추천사가 강력한 녀석이기도 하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볼보 자동차 S 구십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은요, 볼보 S 구십 T 팔 AWD 인스크립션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삼월에 최초 출고된 신차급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현재 키로수 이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플러스로 해당 차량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요. 지금 성능 기록부랑 보험 이력 띄워드리고 있으니까요. 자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S 구십 차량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에서 전국 딱 한 대 있는 S 구십 차량입니다. 더구나 가장 인기 좋은 인스크립션 등급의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 더욱더 추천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뿐더러 이십이 년 삼월 등록된 차량인지라 음성인식 인포테인먼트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예컨대 아리아 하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는 그 편리함 때문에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녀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볼보 자동차 하면은 안전이라고도 하는데요. 해당 차량은 안전뿐만 아니라 보다 광활한 내부 공간과 옵션, 비주얼 다 잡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해당 차량 줌업해서 정밀하게 보도록 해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볼보 자동차 S 구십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는데요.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는 것을 영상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두절미하고요. 바로 앞모습 줌업해서 상품화 상태 보도록 해볼게요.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널찍한 본넷 부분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릴과 라이트, 범퍼 하단 부분도 차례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차량 색상도 흰색 차량이다 보니까 더욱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건 사실일 것 같아요. 해당 S 구십 볼보 차량, 해당 볼보 S 구십 차량의 앞모습은 더할 나위 없습니다. 추천수가 강력한 녀석이에요. 그러면 이제 휠과 타이어 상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해당 S 구십 차량의 휠과 타이어 상태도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습니다. 휠 상태 말해 뭐해죠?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나 럭셔리한 휠이 잘 들어가 있고요. 내쪽 휠 모두 휘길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타이어도 보여드릴 건데요. 타이어 줌업해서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타이어 보고 있는데 너무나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너무나 깔끔하고요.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측면부 보겠습니다. 네, S 구십 차량 측면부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측면부도 역시나 내부 공간이 광활하다 보니까 차체가 크기도 하고요. 길쭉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바로 보도록 해볼게요.
조수석 라인 쪽 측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중단부, 상단부, 하단부, 이어서 뒤 휀다 부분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너무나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보다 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쓴 차량이기도 합니다. 흰색 바디다 보니까 더욱더 깨끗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추천 요소가 강력한 측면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어서 그 반대쪽 운전석 라인 쪽 측면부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측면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뿐더러 조수석과 동일하게 운전석 라인 쪽 측면부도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녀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해당 S 구십 차량의 측면부 보고 왔는데요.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하고요. 깔끔하다라는 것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면부 가볼게요. 그 다음으로는 해당 S 구십 차량의 후면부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트렁크 상단 부분, 테일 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존재하는 중단부도 차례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보다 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는 중단부다 보니까 추천 요소가 강력하고요. 이어서 하단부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하단부도 마찬가지로 몰딩 부분과 머플러 부분, 이러한 부분들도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후면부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당연지사 파워 트렁크 옵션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트렁크 적재함 보시게 되면 전기 충전도 가능한 충전기까지도 동봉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후면부는 깔끔하네요. 이제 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해당 볼보 S 구십 차량 내부 안내해드리기 전에 도어 안쪽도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베이지 색상이 가미가 된 차량으로서 도어 안쪽에도 색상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보다 더 깔끔하고 럭셔리한 도어 안쪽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줌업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도어 손잡이나 메모리 시트, 잠금 해제 버튼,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윈도우 컨트롤러나 이러한 부분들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도어 안쪽이다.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베이지 색상에 들어간 전국 유일무이한 S 구십 차량이기도 한데요. 딱 봐도 착좌감이 좋고 관리가 잘 된 시트 상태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추천 요소가 강력한 시트다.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열도 보도록 해볼 건데요. 역시나 긴 차체를 갖고 있는 만큼 이 열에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넓죠? 시트 상태는 말해 뭐이고요. 컵홀더 부분이나 뒤쪽에도 공조장치 컨트롤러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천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고 깔끔하고 추천 요소가 강력한 이 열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핸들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당연지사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관련 옵션도 볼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상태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다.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기판을 보게 되면 당연지사 디지털 풀 클러스터 계기판이 잘 들어감에 따라서 그 부분 추천 요소가 강력하고요. 실크루스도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죠. 또한 계기판 위쪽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그 옵션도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관점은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 창을 보게 되면요. 세로로 넓게 올라가 있는 디스플레이 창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디스플레이 창이 보다 더 시인성도 좋고요. 조작성도 좋다라는 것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뿐더러 이 디스플레이 창 안에서 모든 걸 다 조작이 가능합니다. 역시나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음성인식 인포테인먼트입니다. 바로 이렇게
아리야,
티맵에서 롯데월드 검색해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일 번 장소로 부탁해. 보다 더 차량에 대한 관리와 조작이 편리한 건 당연지사일 수 있겠죠. 그 밑으로는 간단한 미디어 트립과 공조장치 컨트롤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어서 기어 봉축 터널을 보게 되더라도 이쪽도 굉장히 추천성 강력합니다. 바로 크리스탈 기어 노브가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럭셔리한 내부공간 분위기를 자아내기도 하고요. 널찍한 컵홀더 부분과 레버 형식의 버튼 신호 스마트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널찍한 수납 공간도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요. 해당 차량의 센터 콘솔 트립과 기어 봉축 터널은 더할 나위 없습니다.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고요. 해당 차량은 당연지사 블랙박스가 매립이 되어 있는 차량인지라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을 보게 되면 당연지사 선루프 옵션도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지라 그 옵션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당 볼보 S90 차량의 전체적인 내부 상품화 상태 보여드렸는데요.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 시점 전국 유일무이한 매물이기도 합니다. 추천수가 강력한데요. 서두르시면 좋겠네요. 그럼 다시 한번 나가서 정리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볼보 자동차 S90 차량 안내해드리고 왔었는데요. 너무나 추천수가 강력합니다. 너무나 멋진 디자인은 비롯하고요. 내부 공간이 광활한 건 물론이고요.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또한 이십이 년 삼월에 최초 등록됐기 때문에 음성 인식 인포테인먼트도 들어가 있음에 따라서 추천수가 강력한 녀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추천수가 많은 녀석, 해당 차량의 가격 오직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에스케이 엔카나 케이비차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더욱 저렴한 가격으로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의 가격은 고정 댓글과 지금 잠시 이쪽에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고요. 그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친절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